위궤양이나 돌발성 난청 걸린 분도 봤고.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왜, 왜 그런 줄 알아요?
왜요? 둘, 셋. 여러분, 예능 PD 절대 하지 마세요.
예능은 사드세요.
음,
아, 예능 PD 다시 하실 거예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어떻게 대답하실 겁니까? 하나, 둘, 셋.
No, 음,
No. 둘 다 no.
하지마!
No,
처음에 딱 회사 들어갔을 때 PD 선배들이 야 빨리 발 빼 이러잖아요.
어, 뺄 수 있을 때 도망칠 때
어, 어,
맞아.
도망쳐라 이러죠.
그래서 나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갔지. 아니 이렇게 좋은 걸 왜? 지금 생각하면은 하지 마!
하지 말라는 이유 뭔가요?
일단 첫 번째로는 워라밸이 없는 삶이 생각보다 힘들어요.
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힘들어요. 처음에 막내 시작했을 때가 스물여섯이었으니까 그때는 몸이 버텨졌어요.
네.
이제 나이가 드니까 몸이 너무 힘들어요. 병을 얻어요, 좀 솔직히 말하면.
음,
연출 달기 직전이나 그런 피디들, 선배 피디를 보면은 위궤양이나 돌발성 난청 걸린 분도 봤고,
음. 연차가 올라가도 쉬워지지 않아.
아,
힘든 게 나아지지가 않아.
어, 어, 사십 대, 오십 대가 돼도 연출이면은, 어, 몸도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도 힘들지.
옆에서 이렇게 졸고 있잖아.
프로그램이 잘 돼야 되는데, 안 되면은, 어, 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지.
시청률 막 일 퍼센트 나오고 이러면은
그게 본인의, 어,
위아래로 스트레스를 받죠. 위에서는 제작비를 왜 이렇게 많이 썼냐, 시청률이 왜 안 나오냐 하고 밑에는 거의 열 명이 되는 조연출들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사람 관리가 제일 어렵다고 하잖아요. 작가도 열 몇 명인데 작가 관리도 해야 되고 출연자 관리도 해야 되고
어,
음,
그리고 스태프들 관리도 해야 되고.
오십 대 뭐 중반, 후반 돼서 이제 관리직으로 가면은 이제 그때 쉬워져.
그때 이제 안식, 안식년이지.
어, 그때 편해져. 그땐
아, 이제. 어,
어.
사무직이 되지.
어.
근데 그렇게 되는 것도 몇 명 없어요. 회사에 임원이 뭐 얼마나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아나운서들도 하다가 한 사십 대, 오십 대 되면은 케이비에스 안에 그런 국립국어 아카데미나 이런 데로 다
음, 그치. 음,
음.
발, 한직으로 발령을 낸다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도 보면은 국장 한 분들이 밀려나고 하면은 어느 순간 소리 소문 없이 어디로 가 있잖아요.
그치, 그치.
맞아요.
그치.
없어.
없어져.
없어, 어, 어디로 간지 몰라.
없어져.
없어져 있어.
증발돼 있어 사람이.
어,
그,
근데 나는 피디는 아파서 죽은 거야.
어, 맞아.
직업의 수명이 생각보다 긴 것 같지가 않아요. 오, 육 년을 버텨서 조연출을 하다가 연출이 되면은 생각보다 나에게 주어진 기회가 몇 번 없고,
음,
음,
근데 그 몇 번 없는 기, 기회 중에서 프로그램을 성공시키기는 사실 좀 되게 어려운 일이고.
음. 온전히 나의 프로그램을 하는 기회가 많지가 않아. 남이 하던 프로그램 뭐 맡아서 받아서 하거나 그런 경우가 훨씬 많고.
받아서 하는 거지. 처음에 들어갈 때 나만의 프로그램으로 내 이름 석자 달리겠다 이렇게 했는데 내 이름 달고 뭔가를 만드는 것 자체가 기회는 있지만 아주 희소하다.
음, 음, 음. 김태호 피디님도 무한도전을 본인의 프로그램을 계속 해온 거긴 하지만 사실 그 이상으로 뭔가 다른 걸 해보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약간 이 정도면 김태호 피디랑 약간 소울 친구 아니야? <laughs> 마음까지 다 알고 계신.
나였다면은 이거 말고 아예 좀 다른 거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을 수?
도전했을 분이시고 실제로.
어, 어.
예, 예.
그치만 조직 내에서 이게 워낙 잘 되고 있고 이거를 그만둘 수가 없으니까 생각보다 이 피디라는 직업이 본인의 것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없다. 세 번째로는 이제 프리랜서로 만약에 자기가 피디를 계속해.
음.
근데 계속 할 수 없어. 어.
프리랜서 수명 몇 살 정도가 맥시멈이에요?
프리랜서 수명은 연출의 나이에 달려 있어요. K 유교의 사상에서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뭐 지시를 하거나 이런 게 되게 좀 껄끄럽잖아요.
불편하지.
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을 안 쓰게 되는 거지.
음.
그 연출의 입장에서.
프리랜서로 연출이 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잖아요. 뭐 조연출로서 이게 계속 하기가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뭔가 심적으로도 힘들고.
응. 개인적으로는 방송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사람보다는 방송이 먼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음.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경우들이 조금 많아요.
생명 경시 사상인가요?
예, 결국 예능 같은 경우는 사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건데 반대가 되는 거예요.
음. 음.
방송을 위해서 사람이 죽어야 돼.
음.
아, 아, 이건 맞아.
음.
그러니까 저도 맨 처음에 예능 만들면서 생각했던 게, 아, 이게 남을 울- 웃게 하기 위해서 내가 우는 직업이구나, 예능 피디란 게.
<laughs>
음.
나- 내가 맨날 이렇게 밤새고 몸 갈려가면서 이게 할 짓인가.
그치.
피디가 되기 위해서 정말 간절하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뭐 조언을 한마디씩 해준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도 난 포기 못해! 이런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왜, 왜 그런 줄 알아요?
왜요?
그냥 이게 너무 재밌어. 이 일이.
이 일을 하는 자체가 싫다는 얘기가 아니고, 어.
그 주변을 둘러싼 것들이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일의 성취감이 너무 커요. 선배들이 항상 빨리 도망가 이런 게 이해가 진짜 안 됐다가 저도 어느새 그 얘기를 할 수 있는 연차가 되니까 왜 그들이 그렇게 말렸는지 알겠지만 또 도망가지 못하고 있는 하지마!
음. 음.
어. <laughs> 사실 우리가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면서도 힘듦은 있지만 또 기쁨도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laughs>
음.
사실이니까
기쁨이 더 크기 때문에.
음.
아직까지 이 두 분은 또 남아있는 거고,
음.
그쵸.
이제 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간절하게 도전하는 우리 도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음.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하지마, 하지마! <laughs>